제가 이렇게 import를 열면 오비제이 만들어진 거를 불러드릴 때 여기서 이렇게 불러드리면 되겠죠. 제가 요거입니다. 드래그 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T 눌러서 흰색으로 좀 재질을 바꾸고 보면 polygon이 엄청나게 많죠. 그죠? 그래서 요거 이제 아, 게임에서 가면 흔히 하는 최적화를 해야 됩니다. 어떻게 최적화를 하냐면 mesh를 많이 줄이되 줄일 때 격자가 바둑판처럼 이쁘게 등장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유브이를 한 장을 멋지게 펴서 해야겠죠. 그 전에 조금 retouch가 필요할 것 같아요. 표면이 너무 거치니까 우리가 이제 ZBrush에서 많이 쓰는 브러쉬 중에 Shift 누르면 smooth brush가 있고, smooth brush 알지비랑 Zhead가 같이 켜져 있으면 표면도 부드럽게 하지만 이렇게 poly painting도 부드럽게 하는 상황이 돼버리죠. 그래서 알지비는 꺼버리고 이렇게 표면만 이렇게 부드럽게 좀 해주면 되겠죠. 타블렛이 필요하겠죠. 음, 타블렛 없어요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좀 해주면 됩니다. 노가다겠죠. 이것도 어차피 하다 보면 노가다 될 거예요. 어이구, 어이구. 그리고 이렇게 촬영하다 보면 음영 지역이 잘 안 찍힐 때가 있어요. 대부분 이렇게 밑에 under로 들어오는 것들이 이렇게 잘 안 찍히죠. 그죠? 제가 이거를 그래서 채색을 할게요. 여기 칼라에 C를 누르면 칼라 picking이 되죠. 이 색깔이 이렇게 picking이 되고, standard brush에 Z head 끄고 알지비만 켜서 칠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좀 이상한 데가 많네요. 좀 이렇게 칠해줬어요. 이렇게 여기는 좀 모델링을 좀 정리를 해야겠다. 됐죠? 그래서 뭐 이 정도 됐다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해줘야 되는 게 무엇을 해줘야 되냐면, 얘가 topology가 굉장히 적은 애를 하나 만들어 놓고 얘 디테일을 가져가는 거를 해주면 되는데, 어, 귀찮으니까 그냥 한번 쭉 갈게요. 원래는 요걸 했어야 돼. 여기에 가보면 요거 기억나죠? 예, 마우스 내려 했다. 여기 보면 Z Remesher Guide라고 있죠? 이제 topology 라인 만드는 거 기억나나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topology 라인을 짜줘야 되죠. 이쪽 라인인가 보다. 이렇게 아, 마우스로 하는데 한계가 있네요. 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짠, 에야 이렇게 짜주고 이런 식으로 뭐 topology 라인을 짜주면 될 것 같아요. 잘 못하겠다. 어, 손이 마우스로 하긴 좀 힘드네요. 약간 제가 topology 라인을 이렇게 좀 잡아주고요. 대충 잡았어요. 잘 나올 가능성은 좀 희박하네요. topology를 요 방향으로 좀 짜달라고 가이드를 좀 준 거고, 여기 가보면 geometry에 가보면 여기 remesher가 있어요. 지금 polygon 상태가 보면 보다시피 몇 개냐면 어, 오십오만 개네요. 오십오만 개. 제가 여기 remesher라는 기능을 통해서 최적화를 할 수가 있고요. Divide 여기 있다. Z Remesher가 이 역할을 하죠. Polygon count가 뭐 다섯 개인데 전 세 개, 두 개, 두 개 정도로 낮출까요? 그리고 remesher를 누르면 얘가 쭉쭉쭉 계산을 쭉쭉쭉 할. 음. 이럴 땐 좋은 컴퓨터가 부럽죠. 네, 굉장히 느려서. 음, 됐다. 이렇게 polygon이 굉장히 많이 낮아졌죠. Polygon의 개수는 지금 칠천 개 정도로 낮아졌네요. 오십만 개에서 칠천 개 정도 됐어요.
뭐 괜찮은 것 같아. 칠천 개도. 내가 뭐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해줘야 되는 게 있죠. 얘 그대로 쓸 수가 없어. 왜냐하면 텍스처를 쓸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유브이를 펴줘야겠죠. 뭐 씨포디 가서 펴주던 귀찮으니까 저는 여기 유브이 마스터에서 펴줄게요. 유브이 마스터에 가보면, 자, 요거 우선 저장을 할까요? 저장 안 해도 되겠다. 그냥 여기 clone을 하나 해줘야 돼. 요거 원본을 하나 복사를 해서 clone으로 만들고 나서 얘 유브이 칠하는 게 편한 거는 그냥 protect 할 애만 enable color로 칠해주는 거죠. Shift N으로 제가 이, 여기 이렇게 보호해줘야 돼 라고 해주면 돼요. 이렇게 보호해줄 라인을 이렇게 칠해주고요. 그럼 저기는 유브이를 잘 안, 뭐랄까, 어, 자르지 않을 거야. 그래야지 이쁘게 나올 테니까. 그리고 여기도 좀 보호해 달라고 제가 할게요. 이렇게. 여기는 절대 자르면 안 돼 라고 제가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절개할 라인, 내가 라인을 잡아주는 건 attract라는 애가 해주고요. 여기서 제가 이거 잘라줘 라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필요하면 파란색이 등장을 하죠. 그럼 얘는 여기 이제 선으로 잘라 이런 뜻이에요. 여기 잘라버려 이런 뜻이 됩니다. 히야 히야. 마우스의 한계죠. 짠, 이렇게 자르라고 했어요. 그리고 뭐 여기도 좀 자르고 여기도 좀 잘라. 그렇죠? 여기까지 이렇게 자르라고 할까요? 여기도 이렇게 잘라. 에이. 접시를 따로 했어야 되는데 같이 놔버렸네요. 접시 싫은데. 잠깐 eraser로 지울 수 있겠고, 지울까요? 자르는 라인을 이쪽으로 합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놓고 여기 되게 쉬워요. 얘는 이렇게 해서 unwrap 한 번만 누르면 지가 알아서 잘라요. 자른지 안 자른지는 flatten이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잘랐대요.
Unflatten 누르면 다시 쓰리디로 가고 이 상태를 저장해 주면 되겠죠. 얘를 제가 save as로 해서 음, mesh의 유브이 투라고 해주면 되겠죠. 저장이 됐어요. 그죠? 유브이 투. 자, 여기다가 고해상도를 다시 불러드릴게요. 여기 다시 불러드리는 방법은 append로 부르는 거였고요. 여기 load를 해놔야겠네요. Load tool로 아까 mesh 저장한 게 얘였고, 음. 어, 유브이 투에서 얘한테 가서 얘가 flatten 이렇게 펼쳤던 거죠. 여기다가 고해상도를 불러드려요. Append 눌러서 얘죠. Mesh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아예 통째로 지금 보면 얘는 요거고, 그죠? 얘는 요거 요 상태죠. 네, 그죠? 자, 고해상도가 있고 유브이를 펼친 저해상도가 있어요. 우리가 쓰고 싶은 건 얘를 써야 돼. 그죠? 근데 제가 얘를 구울게요. 굽는 방법은 이렇게 구우면 돼요. 제가 이거, 이거를 선택하고 구울 애를 눈을 켠 다음에 쓰는 방법은 여기 이제 projection brush로 이렇게 긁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일이 노가다로 굽는 거고요. 얘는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있고, 이렇게 긁으면 이렇게 칠해지죠. 그래서 보면 이렇게 칠해져요. 근데 mesh가 너무 적죠? Mesh를 조금 높여 놓을게요. 높여 놓은 다음에 줄이는 거는 되돌릴 수 있으니까 제가 여기서 geometry로 하나, 둘, 셋 주면은 polygon 수가 어, 사십만 개. 한 번 더 줄까요? 그러면은 어, 백팔십만 개가 됐네요. 맞죠? 백팔십. 예. 제가 이 상태에서 얘는 polygon이 이렇게 많은 상태랑 적은 상태랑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제가 높은 상태에서 subtool에서 이렇게 구워주면 돼요. 여기 가서 제가 이거를 projection 이렇게 구워줘요. 얘한테서 projection 이렇게 구우면 눈을 끄고 보면 이렇게 구워지죠. 잘 안 구워졌다. 여기 이 파트만 좀 깨끗하게 구워지고 표면도 구울 수가 있거든요. 표면도 제가 여기에 놓고 어, Z까지 했구나. 이렇게 해서 아마 이 브러쉬 사이즈 조정하거나 뭐 이런 거 해야 되는데 귀찮죠. 이거 일일이 다 굽기. 그래서 표면과 색상을 구울 수 있도록 여기에 보면 뭐가 있냐면 subtool에 projection이라는 탭이 있고요. 여기 보면 projection all이 있네요. 그죠? 이걸 누르면 모든 표피를 다 구울 거예요. 구워볼까요? 누르면 짠, project all. 음, 좀 걸리고 있어요. 시간이 쭉쭉쭉. 구워져라, 구워져라. 됐다. 구워졌다. 뭔가 바뀌었죠? 보면 끄고 보면 이렇게 보여요. 그죠? 똑같죠? 얘랑 얘랑 똑같죠? 예. 그죠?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자, 원본은 그 polygon이 그냥 오십오만 개인 그냥 원본이라서 얘는 뭐 divide level이 없어. Divide level이 보면 아예 없어요. 그죠? 그냥 이 상태가 원본인 거야. 그런데 내가 아까 얘는 저장했던 얘는 제가 유브이도 피고 divide level도 많이 올렸죠. 그럼 divide level이 여기 남아있고 조절할 수 있겠죠. Divide level 낮추면 되겠죠. 짠짠짠 이렇게. Polygon이 적으면 poly painting 컬러가 이렇게 나오니까 당연히 잘 안 보이죠. 그죠? 자, 요렇게 했던 이유는 divide level을 높여서 여기다 poly painting으로 원본을 통해서 이렇게 다 형상이나 색깔을 만든 거야. 근데 이 장점은 divide를 낮은 단계와 높은 단계를 갈 수가 있고, 또 좋은 거는 유브이를 펼쳐놨잖아요. 유브이를 펼치면은 칼라를 텍스처로 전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메뉴 중에 뭐가 있냐면은 여기에 보면 텍스처 만드는 texture map이 있고, 요 texture map에 보면 create에 이렇게 써 있네요. 지금 내 눈에 보이는 poly painting을 통해서 새롭게 텍스처를 만들겠다 이런 뜻이에요. 아까 유브이 이렇게 넓게 펼쳐진 거 봤었죠? 누르면 얘가 이렇게 만들어져요. 보이죠? 제가 아까 그 여기, 여기 테두리를 열심히 파란색으로 잘랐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테두리가 저희가 이렇게 이쁘게 잘려 나갔죠. 자, 이 상태가 있고, 자, 이거 이제 텍스처예요. 그래서 텍스처 끄면은 poly painting이고 텍스처 키면 이래요. 자, 뭐 poly, poly painting은 여기서 볼 수가 있죠. Poly painting도 끌까요? 이러면 이런 상태. 텍스처도 끌까요?
이런 상태. 아무것도 없어. 텍스처 키면 이렇게 보여요. 그죠? 폴리 페인팅 키면 이렇게 보여요. 어, 뭔가 다른 게 없는 것 같지. 어디서 알 수 있냐면 내가 폴리곤이 지금 뭐 백만 개가 넘은 상태죠. 어, 몇 개야? 어, 백팔십만 개죠. 그럼 내가 폴리곤을 낮출게요. 레벨을 낮춰서 폴리곤이 한 오천 개, 칠천 개 정도로 낮췄어요. 그죠? 그래 놓고 poly painting을 켜볼까요? 그럼 당연히 해상도가 낮은 것처럼 보이겠지. 그런데 내가 이거를 텍스처로 구웠잖아요. 텍스처는 폴리곤이 많건 적건 상관이 없어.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제이피지나 피엔지의 그 해상도를 따르기 때문에. 그리고 텍스처를 켜면 이렇게 보여요. 그죠? 결론적으로 텍스처 한 장과 지금 폴리곤 수가 몇 개죠? 폴리곤 수가 칠천 개. 칠천 개짜리 폴리곤 그리고 텍스처 한 장. 이거 가져가면 씨포디나 언리얼이나 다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언리얼에 가면 Quixel Bridge 딱 가면은 Megascan이라는 거 보죠. 걔네 다 이 작업 한 거예요. 다 스캔 뜨고 최적화한 다음에 여러분 쓰세요 하고 이제 갖다 바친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제일 잘 되는 게 돌, 조형물, 나무 껍질 이런 거 되게 잘 돼요. 안 되는 거 유리, 차량 표피. 왜냐하면 반사돼서 이미지가 화상으로 입혀져서 밀려서 안 되거든. 그래서 걔네들 할 때는 아까 얘기했듯이 레이저로 쏴요. 레이저로 쏴 표피 긁고 텍스처 긁고 한 다음에 두 개를 합성해서 쓰기도 해. 얘가 그 일도 하고, 아까 Realistic Capture가 그것도 하거든요. 아니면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하냐면은 무광 페인트로 다 칠해버려요. 그걸 반사가 안 되게 하려고. 그래서 현장에 모델 데리고 가도 모델 부를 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절대 물광 화장하지 마세요라고. 어떤 사람은 잘 지키겠다 물광 화장했는데 열심히 해서 오면 다 지워, 현장에서. 왜냐면 나중에 디지털로 채색을 할 테니까.
브릿지에서.
지금 아주 간단한 디지털 에셋 만드는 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얘는 이제 중요한 게 보다시피 폴리곤 수가 내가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장점이 생겼죠. 보다시피 폴리곤이 없을 때, 많을 때 차이는 없어. 그죠? 텍스처로 발라버린 거니까. 그런데 이제 텍스처가 아닌 폴리